이제 팔척귀와의 이 차전이 치러집니다. 간신히 팔척귀를 물리쳤지만 팔척귀를 잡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팔척귀를 잡는 데 실패한 강철이는 자신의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실제로 강철이는 처음 빙의했을 때부터 사람의 몸이 둔탁하고 무겁다고 표현하는데요. 이무기가 사람의 몸에서는 자신의 능력을 온전히 발휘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면 사람 몸에 처음 빙의한 강철이가 사람의 몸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을 몰랐듯이 자신의 힘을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럴 수도 있고요. 강철이는 여리의 곁에 있기 위해서라도 윤갑의 몸을 쉽게 버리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몸 안에서 능력을 찾아가는 강철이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과연 강철이가 사람의 몸으로 이무기의 능력을 회복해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힘을 되찾게 될지, 아니면 힘을 이용하는 방법을 터득하게 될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